아, 단체 사진 찍었군요. 네네.
네, 혹시 가능하실까요?
그럼요, 물론이죠.
네. 제가 옆에서 뵈니까 진짜 너무 멋있네요, 여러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찬원 씨 있을 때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찬원 씨 가고 나서 만약에 사고가 발생하면 누구한테 타격이 있을까요? 맞아요. 인기가 너무 많아서 사고가 났다. 이렇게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 이 무대가 끝나면, 자, 끝났지만 우리 사진 촬영 끝나면 앉아 계신 분들은 계속 앉아 계시고 뒤부터 천천히 물러나갈 겁니다. 이해하셨죠? 네! 지켜주실 거죠? 네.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평택 처음 오세요?
아니요, 처음은 아니고요.
네.
저랑 굉장히 그 절친한 친구도 지금 평택에서, 예, 제, 거의 한 20년 지기 친구?
절친한 친구. 와. 저는 아니잖아요.
지금. <laughs> 저랑 굉장히 그 절친한 친구가 지금 그 평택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고, 이제 주거지도 역시 평택이라서, 간혹 오곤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네. 헉, 여러분, 간혹 이렇게 찬원 씨를 볼 수 있는 우리 누구기 때문에? 평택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요.
네. 좀 오니까 어떤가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전국의 많은 지방문화행사 공연들을 이렇게 다녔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는 건 정말 처음인 것 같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잠깐 안전에 관련해서 당부를 드렸는데 이렇게 잘 지켜주시기도 처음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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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지켜주죠.
그러니까요.
네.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박수!
네. 와, 이 정도면.